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루투스 이어폰 가지고 왔는데요. QCY T one이랑 그 뒤로 나온 QCY T one Pro 가지고 왔어요. 간단한 언박싱 하면서 어, 짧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QCY T one부터 열어볼게요. 여기 본체, 안에 뭐가 있나? 없네. 그리고 또 작은 박스에 아, 그 이어폰 캡 있죠? 그거랑 설명서랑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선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이어폰 본체를 볼게요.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요. 재질이 플라스틱이라서 그렇게 무거운 느낌의 이미지는 아니에요. 케이스 자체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충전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저장하실 때 이렇게 편리하게 탁, 이게 오른쪽, 이게 왼쪽인데요. 크기는 귀에 착용했을 때도 별로 그렇게 눈에 띄지 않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고요. 케이스 자체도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자석이 되어 있으니까 가방 속에 넣어놔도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QCY Pro 한번 열어볼게요. 짠! 여기 본체 있고 설명서랑 이어폰 캡이랑 어, 유에스비 선 들어있을 거예요. 짠! 이렇게 생겼는데요. 케이스가 일단 이렇게 슬라이드로 이렇게 밀어서 오픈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석이 되어 있어서 저장하실 때 편리하게 저장할 수 있고요. 디자인은 T one과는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고무캡이 있는 부분에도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더 길고, 그리고 중간에도 이렇게 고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프로에서 제일 많이 바뀐 부분이 아마 터치 부분일 건데요. 이름도 QCY T one에서 QCY T one 터치 프로로 바뀌었거든요. 여기 있는 버튼 부분이 터치로 바뀐 방식이에요. 그리고 소재도 플라스틱이 아니라 알루미늄으로 바꿔줬어요. 그렇지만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고요. 휴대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크기인 것 같아요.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해볼게요. 외형부터가 일단 서로 다르게 생겼잖아요. T one은 위에 커버가 없고 그냥 이렇게 수납만 할 수 있게 생겼고요. 그리고 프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드로 이렇게 밀어서 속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하나씩 단점을 들자면 이 제품은 그냥 이렇게 커버가 없기 때문에 이 속에 먼지 끼임 현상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슬라이드로 하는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나중에는 조금 헐거워져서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하면 얘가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가방에 넣어 다니는 거 진짜 많잖아요. 근데 얘까지 열려버리면은 진짜 가방 속이 진짜 혼돈스럽겠죠? 그런 단점들이 하나씩 있고요. 어, 그리고 두 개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배터리일 수 있는데요. 배터리 T1 같은 경우에는 삼백팔십 밀리암페어예요. 이 충전 케이스가요. 그리고 이 제품은 사십삼 밀리암페어거든요. 그래서 이 충전기에 한 네 번 정도 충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번 사용할 때, 어, 네 시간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거의 뭐 세 시간 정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프로 같은 경우도 이 케이스의 배터리는 칠백오십 밀리암페어고요. 제품의 배터리는 사십 밀리암페어예요. 그래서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 케이스에 한 여덟 번 정도 충전할 수 있는 정도고요. 그리고 두 제품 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을 해요. 그래서 핸드폰이랑 연결하거나, 그리고 이 이어폰이 스테레오 이어폰이거든요. 그래서 한쪽씩 끼고 들으실 때 양쪽에 끊김없이 잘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실 때 착용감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잘못하면 되게 아재같이 보이고 그래서 되게 걱정이 많은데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먼저 T1 먼저 먼저 T1을 착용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 귀 구멍이 <laughs> 작아서 이어폰을 끼면은 항상 조금 불편했어요. 근데 앞에 고무 부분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꽉 맞게 잘 들어가네요. 이거 끼고 뭐 조깅을 한다던가 운동을 할 때도 빠지지 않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서 볼 때는 별로 티도 잘 안 나지 않나요? 옆에서 보면은 이 정도? 그리고 T1은 여기 터치 방식이 아니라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누를 때 귀가 이렇게 조금 눌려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착용했을 때는 그렇게 불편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디자인도 그렇고. 그러면 이제 프로를 한번 껴볼게요. 어, 의외로 이 제품이 더 귀에 딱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 같은 경우는 터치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사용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블루투스 이어폰의 어, 장점 중에 또 하나가 휴대성이잖아요. 아무래도 줄이 있는 이어폰은 가지고 다니면 엉킬 수도 있고 가방 안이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뭐 앞에 산책을 가시거나 운동하러 가실 때는 큰 가방 가지고 가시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주머니에도 넣어갈 수 있는 크기 정도예요. 그치만 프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네요. 왜냐면은 이게 생각보다 두께도 좀 두꺼워요.
이렇게 거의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서 어, 휴대하시기에는 이거 T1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어폰이니까 음질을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T1 먼저 들어볼게요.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여기 마이크에다가 한번 소리 넣어볼게요. 일단 프로도 한번 들어보고 얘기해 볼게요. 이름이 프로잖아요. 근데 업그레이드 된 부분은 솔직히 터치 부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질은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제품도 마이크에 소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어, 음악 참 들을 줄 모르는데요. <laughs> 그냥 맡긴 제가 들어봤을 때는 어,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듣던 그냥 그런 성능이었어요. 그냥 그저 그런 성능. 그냥 주위에 있는 이어폰으로 들을 때랑 별로 솔직히 차이를 못 느꼈고요. 그냥 착용감이 좀 편하다? 뭐 그 정도? 그리고 T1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소리가 좀 더 깨끗하고 짱짱한 면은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이어폰보다는 어, 괜찮은 것 같다. 뭐 그, 그 정도? 이 두 제품 다 요즘에 진짜 인기가 많잖아요. 그럴만한 게 프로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라던가 뭐 이렇게 이렇게 슬라이드해서 보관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여성분들은 또 디자인이 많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T1 같은 경우에는 어, 실용성도 좋고 솔직히 편리하긴 해요. 이렇게 딱 해서 저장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가볍고 주머니에도 넣어 다닐 수 있는 정도니까 어, 인기 많은 제품이 이해가 되네요. 진지하게 뭐 음악을 분석을 한다던가 뭐 이 정도는 안 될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쓰는 이어폰보다는 훨씬 더 질이 좋으니까 운동하실 때도 편할 것 같고 출퇴근하실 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이렇게 어, 줄이 없는 이어폰은 운동할 때 사용하려고 나온 거니까 어, 거기에 맞게 적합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두 제품 다 단점이 있다면 마이크 성능인데요. 우리 음악만 듣는 게 아니라 음악 듣다가 전화 오면 전화도 받아야 되잖아요. 이 조그마한 구멍 있죠? 이게 마이크거든요. 그런데 착용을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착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마이크가 너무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고 또 너무 작아서 전화를 받을 때 상대방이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던가 주위의 소리가 너무 잘 들어간대요. 그래서 마이크 성능에서는 조금. 그리고 이 두 제품 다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제품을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전원이 꺼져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슬라이드를 닫았는데도 속에서 노래가 <laughs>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핸드폰에 연결된 거를 꺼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거 제품 사실 때 기도를 한번 하고 사셔야 되는 게 이 제품도 또 약간 복불복이 있어요. 아까 이렇게 슬라이드 할 때 이게 잘 빠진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근데 또 이거 흰색은 또 잘, 이거 흰색은 또 잘 안 빠져요. 이렇게. 이것도 사실 때 운이 좀 따라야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진짜 인기 제품이 이어폰 QCY T One이랑 T one Pro 잠깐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가지고 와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